안녕하세요. 화요비타민 황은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법사 황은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북한이탈주민 정착지원사무소 관리후생과에서 근무하고 있고 하나방송 진행을 맡고 있는 황은희 주무관입니다. 아, 북한이탈주민 정착지원사무소는 북한 이탈주민들이 대한민국 정착에 도움이 되는 사회적응 교육을 하는 기관입니다. 하나방송은 직원분들과 교육생분들이 함께 참여하고 소통하며 위로와 격려를 전하는 하나원 내 라디오 방송입니다. 그 달에 생일을 맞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생일 축하 시간과 그리고 어, 그 계절에 맞는 건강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건강상식 코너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음악을 통해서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음악여행 시간도 있고요. 그리고 어, 사연 나눔, 그리고 마음 편지 등 다양하게 편성을 했습니다. 제가 그 아들이 다니는 초등학교에 갔는데 아침에 교내 방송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 하나원에도 우리 교육생들한테 좀 그 위로와 격려를 전하는 소통 창구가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원장님과 과장님께 말씀을 드렸더니 어, 또 흔쾌히 응원해 주셔가지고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에 첫 방송을 했는데요. 어, 설레이면서도 긴장도 많이 되고 대본 연습도 많이 해보고 그리고 장비 테스트도 해보고 걱정을 하면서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직원분들과 교육생분들이 어, 선곡 너무 좋았다. 그리고 아침 방송 너무 재밌고 상쾌하더라. 방송 잘 들었어. 이렇게 한마디 하시는데 역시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왠지 칭찬을 들으면 기쁘고 또 더 잘하고 싶고 오늘은 틀렸지만 아, 내일은 더 잘해야지라는 그런 욕심이 생기는 것 같았습니다.
수료하는 기수가 있으면 그 수료하는 교육생들한테 찾아가서 음, 사회에 정착하는데 앞으로 나가서 어떤 계획으로 어, 이렇게 세우고 있는지에 대한 다짐을 또 들어보는 그런 인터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후배 교육생들이 수료 교육생들한테 그 응원한다는 이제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인터뷰도 하고요. 그리고 이미 지역 사회에 정착하고 계시는 우리 수료하신 분들한테도 전화를 드려서 어, 어떤 직업을 가지고 계시는지, 그 직업에 그 직장에 취업하기 전까지 어떤 힘든 어려움이 있었는지, 지금은 어떻게 성공했는지를 들어보고 어, 희망적인 메시지를 저희 후, 그 하나원 내 교육생분들한테 네, 전해주는 그런 이제 전화를 통해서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생분들이 그 하나원에서 어, 사회적인 교육을 받고 있지만 아직 한국 사회에 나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한국에 대한 지리에 대해서 잘 모르는 상황입니다. 지역에 대한 정보를 좀 최대한 드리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교통 상황과 그리고 이제 그 지역에 대한 어 그런 뭐 직장이라든지 이런 정보들을 같이 드리려고 이제 지역 탐방이라는 시간을 편성을 했습니다. 하나방송이 여러분에게 어떤 역할을 하면 좋을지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어, 여러분의 일상에 정말 어, 작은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힘과 용기를 드릴 수 있는 음악들로 어, 좀 이렇게 들려드리고 싶고요. 위로와 격려를 전하는 그런 따뜻한 방송이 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방송 들을 때마다 아, 오늘은 또 어떤 좋은 이야기가 있을까라고 많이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하요비타민 황은희였습니다.